어린이 책 추천 영상 소개입니다. 문학동네, 주니어 김영사, 별숲 출판사 책들을 만나요. 설민석 한국사, 숨은 그림 찾기도 함께 즐겨봐요. 오 위입니다. 시간가게 제십이 회 문학동네 어린이 문학상 수상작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멋진 동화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문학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잘못 뽑은 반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어린이 문학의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주니어 김영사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어린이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로봇 친구 앤디, 별숲 동화 마을 시리즈의 이 사랑스러운 이야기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. 이 위입니다. 상상력과 집중력을 키워주는 숨은 그림 찾기 놀이. 한빛에듀 찾아도 찾아도 끝판왕 놀이공원 편으로 즐겁게 두뇌 훈련을 시작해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설민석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신나는 한국사 모험 십육 권이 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 만 천칠백 원에 만나요. 아이들의